경기 격투팀 대 피지컬. 김동현
옆으로 놓치고 말았어.
자, 그대로 밀려납니다.
앞으로
밀려납니다. 밀려납니다. 피지컬 밀고 있습니다. 김경진.
밀기만 하면 안 되면 당겨야 됩니다. 당겨야 됩니다.
김동현. 피지컬 팀 김경진.
나만 잘하면 된다. 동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들의 드라마를 한번 써보자.
기합 넣어줘.
가자 가자 가자.
다 이길 수 있다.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격투팀은 엄청나게 지금 머리가 복잡할 거예요.
기세가 있거든요.
예, 기세가 완전히 넘어갔어요.
농사 짓다 오셨는데 제가 오늘 한번 병추계가 돼보겠습니다.
네.
아, 병충해가 병충해가 돼보겠다.
예. 벼 이상은 다 먹어버리겠다.
본인이 벼멸구가 되겠다는 거죠.
아, 닮았어요.
오늘 강력한 농약 같은 기술로 모래밭에 심어드리겠습니다.
아, 농약.
모래밭에 심어드리겠습니다.
병충해는 농약이 최고죠.
그렇죠. 예.
멸종시켜버리겠다는 거죠. 아, 지금 진짜 격투팀은 멸종 위기입니다.
지금까지 전적은 김동현 선수가 이전 이승을 기록을 하고 있고 그에 맞 김경진 선수 이승 일 패입니다.
야, 두 선수의 관전 포인트는 그래도 체격 조건이 비슷합니다. 김동현 선수는 백팔십오에 구십사 킬로그램, 예. 김경진 선수는 백팔십오에 백 킬로그램.
원래 같았으면 무조건 이길 것 같았는데 음. 저분이 그래도 좀 잘 하셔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아, 좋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어, 어, 거의 가자미인가요?
예. 아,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모래를 파묻고 들어갑니다.
예, 저 무릎을.
아우, 야, 야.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파고 들어가겠다, 파고 들어가겠어.
근데 지금 김동현 선수 힘이 느껴집니다.
아, 아, 제대로 좀 하고 있어요.
많은 선수들이 첫 경기를 보면서 느꼈던 것은 역시 훈련을 많이 했다.
음, 맞습니다.
샅바 잡는 것도 그렇고 기술 배우는 능력도 그렇고 그다음에 체력도 많이 좋아졌어요.
피지컬이.
야, 이게 씨름이 단판이기 때문에 아참은 승부가 납니다.
여기서 피지컬 팀이 승리를 따내면 예, 피지컬 팀은 즉시 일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오명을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자, 삼 라운드 일 경기 격투팀 대 피지컬 팀. 김동현, 김경진.
옆으로 야, 손기술이 들어갔습니다.
자, 김동현 선수 뭔가 손을 썼는데 일단 실패했고요.
놓치고 말았어요.
자, 그대로 밀려납니다.
앞으로
밀려납니다. 밀려납니다. 피지컬 밀고 있습니다.
자, 밀기만 하면 안 되면 당겨야 됩니다.
김경진.
당겨야 됩니다.
자, 밀지 말고 당겨서 당겨서.
장기전으로 가나요?
아, 장기전으로 갑니다. 장기전으로 갑니다.
어, 어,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어, 펴고 다시 한번.
아, 폈어요. 아, 막상막하예요.
팽팽합니다. 팽팽합니다. 아, 밭다리. 김동현, 밭다리. 자, 다시 한번. 아, 밭다리. 김동현, 밭다리. 자, 다시 한번.
와.
중심이 좋아, 동현이가.
지금 어깨 힘에서는 김동현 선수가 밀렸어요. 씨름 자세를 잘 배웠어요, 김경진 선수가.
처음에 김동현 선수의 이제 오른손이
음. 네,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자, 밭다리. 밭다리를 피하면서 예.
밀어치기 들어가죠. 왼덕거리가 들어갔는데
왼덕거리까지 들어갔습니다.
왼덕거리
그래서 또 빠져나옵니다. 예, 왼덕거리 피하면서 바로
올려버리는군요.
자, 저 왼덕거리가 결국 이제 스텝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예.
김경진 선수가 그럴 적에 너무 마음이 급했던 거예요.
예.
두 번째 출전 선수.
제발 이 번 나와라. 이 번 나와라.
동현이 형이랑 할 것 같아?
아니요, 난 명현 선수.
나 동현이 형이랑 할 것 같아.
격투팀
김동현.
격투팀 김동현.
김동현 선수.
매미킴. 매미킴. 매미킴.
아, 김동현 선수가 이제 나옵니다.
가자!
저쪽은 모태범 아닐 것 같은데.
모태범 나와야 돼. 대장끼리 가야지.
아, 이겨줘야 된다. 근데 모태범도 잘하던데 뭐 약간.
동계팀
강한이냐 모태범이냐인데. 네.
모태범
나왔습니다.
진짜 볼 거 보고 싶은 거 본다.
야, 모태범 big game, big game, big game, big game.
화이팅, 화이팅! 모태범 대 김동현.
어, 저는 처음부터 무조건 모태범이었어요. 어, 모태범 잘 걸렸다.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김동현 선수 한번 이겨보는 게 제 소원이다.
아, 모태범 저거 진짜.
사실 저희가 이번에 개그팀을 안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네, 쟤들, 쟤들이, 쟤들이에요.
모태범과 김동현이 있기 때문에.
네네.
사실상 두 분 다 예능인들이에요.
네네.
개그팀, 개그팀이 안 네. 예능인들이란데. 예능인들.
아, 이렇게 빨리 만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어, 오늘 때려 눕히겠습니다. 아, 때려 눕히겠습니다. 아, 예.
때려, 때려서? 때려서요?
때려 눕힐 거야, 때려 눕혀. 어우.
뭐 때린다면 저는 때리는 상대를 잡아서 쪼르 꺾는 거 전문이기 때문에 넘기고 쪼르겠습니다. 넘기고 쪼르겠습니다.
야, 태범이 큰일 났다, 야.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예상하세요?
야, 저는 솔직히 어, 영호 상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김동현 선수가 잘하긴 잘해요. 근데 모태범 선수 상당히 체급 조건이 좋다 보니까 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에, 에.
어우, 아, 태범이 형 한번 보여줘.
넘으세요.
그대로 우측으로 안 되지, 우측으로.
이쪽 밀리면 안 돼.
장선수 일어서. 만약에 여기서 모태범 선수가 무너지면 진짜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 있고.
그렇죠.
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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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시작됩니다. 모태범 느낌. 자, 시작됩니다. 모태범 느낌.
첫 번째 출전 선수 격투팀
명현만이 처음 놓고 있다 느낌이.
정다운, 정다운.
김동현.
아, 나오네요 그냥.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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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괜찮습니다.
오. 아, 근데 레슬링이 다 세니까 그냥 초반에 기선제압 하려고 다 세잖아요.
맞다, 그럴 수 있다. 어차피 세니까. 왜냐면 첫 번째, 첫 번째 이겨야 되니까.
레슬링팀
남경진, 남경진 일 번 하겠죠?
김동현, 남경진, 아 멋있겠다. 보고 싶다. 어? 남경진 보고 싶어.
레슬링팀 황도현.
어, 예상외로 황도현 선수가.
입장.
저기랑 저희 뭐 당황하잖아요. 지금 예상이 틀렸거든요.
야, 예상이 또 바뀌었네. 아, 아 남경진이 지금 알고 피했나? 주장끼리 만나서 몸의 대화를 한번 살짝 했어야 되는데 아쉬웠습니다. 네.
어우, 야, 몸 봐.
들어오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좋은 경기 부탁합니다.
아, 사이즈 차이가 좀 나네. 네, 두꺼워요.
신장은 김동현 선수가 좋습니다. 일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이고 황도현 선수 일 미터 팔십. 몸무게는 황도현 선수가 좀 많이 나갑니다.
네, 비슷합니다.
네.
어, 깜짝했을 때 현장이 보일 겁니다. 아! 현장이 보일 겁니다.
아, 눈 깜짝했을 때.
아, 야, 야, 야. 아, 자빠져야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확실하게 이겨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재밌겠다.
아, 내가 긴장되네.
자, 그러면 격투팀 대 레슬링팀의 첫 번째 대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황도현 화이팅!
화이팅! 천하제일장사 시즌이의 첫 번째 판이네요.
네,
아, 오프닝 매치입니다. 오프닝 매치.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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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샅바 잡을 줄 안다. 어, 잘 잡았는데 저 지금 레슬링? 어우, 뭔가 꽉 잡힌 것 같아요.
샅바 잡는 걸 보면 훈련을 했다 안 했다가 나오거든요.
예.
아, 근데 샅바를 잘 잡습니다. 둘 다 보니까.
둘 다 훈련이 예.
예, 예, 훈련돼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가장 강한 압도적인 선수잖아요. 네, 격투기가 최고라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어깨, 어깨, 어깨.
어깨 싸움 밀리면 안 돼.
레슬링 종목 자체가 강한 운동이기 때문에 무서움을 또 보여줄 수 있도록 올라가야죠.
자, 일어서.
뜬다, 뜬다. 어깨 뜬다.
어깨 싸움 밀리면 안 돼.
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 오, 오.
앞무릎치기.
잘 좋다.
경기 시작됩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앞무릎치기, 앞무릎치기. 자, 장기전으로, 장기전으로 갑니다. 장기전으로 갑니다.
잘 좋다.
경기 시작됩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앞무릎치기, 앞무릎치기. 자, 장기전으로, 장기전으로 갑니다. 장기전으로 갑니다.
청사빠 김동현의 승리입니다.
대박이다. 와.
자, 격투팀 김동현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승을 획득했습니다.
이야, 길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씨름의 감각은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예, 예, 감각이 있다. 예. 저 보시면 오른삿발을 못 잡았어요, 김동현 선수가.
아,
예, 그런데도 저거를 놓치지 않고 앞무릎치기 오는데, 예,
아, 아, 앞무릎치기 들어갔어요. 그죠?
김동현
예, 들어갔습니다.
앞무릎치기가
선수의
앞무릎.
들어갔는데
예, 예, 버텼습니다.
앞무릎치기를 버텼네요.
황도현 선수가 저 머리가 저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예, 맞습니다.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머리가 상대방 김동현 선수의 겨드랑이로 들어가야 되는데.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밀어치기로 어, 김동현 선수가 가볍게 좀 승리를 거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